이 계통에서
스타일리스트계의 아이돌? <laughs> 그렇죠.
1세대 아이돌.
YG가 양현석 씨가 김우리 씨한테 프로포즈 할 정도였어요.
네. 네.
완전히 와, 태양의 후예 송중기 몸인데? 저기 송중기 씨, Excuse me?
네.
Excuse me?
네.
송중기 씨 아니에요? <laughs> 송중기 씨 아니에요?
누나, 누나.
아니, 몸이 완전히 송중기 씨. 어머머머머머머.
누나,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그래요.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대한민국의 보물입니다. 이 사람이 개척하지 않았으면 이런 직업은 없어요. 1세대 뷰티 리더.
김.
우리!
아, 반갑습니다. 아, 땀이 이렇게.
아, 저는 정말 너무 자랑스러워서 제가 한번 좀 안아드릴게요. 한번. 아, 정말.
아니, 누나, 진짜.
너무 잘 살아와서. 야, 우리.
나 여자가 아니었어.
아, 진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김우리입니다. 아우, 네, 오늘 여기 오늘 택시에서 낱낱이 우리 영자 누나와 함께, 이거 누나 계속 들고 계시거든요.
예. 그렇지.
<laughs> 재밌는 얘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지금 뭐 하시는 중이에요? 이게 여기 필라테스 하는 곳이라며요.
아니, 지금 필라테스.
여자분들이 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남자분들이 하면 여자분들보다 극대한 효과가 더 있어요.
근데 몸이 강인하네.
몸은 다 만들어진 거니까.
아, 한번 퀴즈 낼게요. 김우리 씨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40대. 5년만 있으면 50.
남들이 보면 정말 무슨 몸매 때문에 모델 지금 보시는 줄 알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근데 오늘 저희 제목이 그거거든요. 1세대 뷰티 리더들. 예, 그래서 그 당시 아이돌들 나올 때 모든 스타일링은 다 우리 씨가 했잖아요.
예전에 에피소드로 인기가요 한 프로가 다 제 가수였어요. 인기가요 한 프로가.
겸손치 못하게.
아니, 자기, 여기 대본에 써있더라고.
아닙니다. 할 만합니다.
아니, 대본에 써있더라고.
아닙니다. 할 말.
자기 자랑 하라고.
그러니까
아.
저는 김우리 씨를 사실 처음 만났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요?
스타일리스트계 장근석이다.
맞아.
근데 굉장히 매력적인 건 뭐냐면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반전이 있어요.
예?
반전이 있다 보니까 그 감각이 남다른 거죠. 그러니까 일상에서도 보면 항상 가족을 챙기는데 또 나와서 일을 할 때는 누가 봐도 싱글이에요.
네. 네.
그래, 그래.
예, 리미티드가 없어요. 한마디로. 예, 그래서 그런 영감, 그런 생활 습관이나 마인드가 영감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스타일링으로 연출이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리고 굉장히 겸손한 면 때문에 그냥 놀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한 면.
네.
박지윤하고 우리가 같이 작업했을 때 몰디브 가서
옛날에 몰디브를 갔었어요.
아, 몰디브를?
<laughs> 예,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촬영을 갔을 때 나한테 인사를 했어요, 처음에.
네.
근데 보통은 그 정도 최고의 스타일리스트의 자리에 갔을 때 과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그렇죠.
누나!
네.
정말 나 신인 때 누나 정말 같이 너무 일해보고 싶었어. 거기서 저는 정말 남다르다 생각을 했어요. 아, 되게 그릇이 크구나. 정말 더 성공하겠구나. 이게 이런 반전의 생활들이 그 라이프 스타일들이 일로 엮어지면서 정말 영업도 너무 잘해요.
네. 네.
<laughs> 끊임없는 스타들이 고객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배울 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우리 씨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스타일링 하는 이 계통에서
스타일리스트계의 아이돌? <laughs> 그렇죠.
1세대 아이돌.
YG가 양현석 씨가 김우리 씨한테 프로포즈 할 정도였어요.
네. 네. 에?
그 정도였어요. 응, 예.
양현석 씨랑은 한 8년, 7년 정도 일을 했고요.
네.
양현석 대표님이 그때 당시에 스위티라는 그룹, 지금 아내가 됐죠?
네. 아, 예, 예, 예.
은주 씨가 그
네.
아.
그룹이 저한테 와서 혹시 저희 사장님 좀 만나주시면 안 돼요?
네.
오빠? 그래서 내가 니네 사장님이 누군데? 그랬더니 양현석 사장님이라는 거야. 근데 사실 그 얘기를 듣고 저는 너무 가슴이 뛰는 거예요.
네.
왜냐면 저희 세대에 서태지와 아이들이라고 하면 그냥 저희의 또 아이돌이,
아유,
최고죠.
저희의 마음속의 아이돌이잖아요.
우상이죠.
평생 그냥 뮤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멀리서 멀찌감치 봤던 사람이 그 대표가 나를 보자고 하니까 저는 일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팬으로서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찾아갔죠. 갔더니 너무 편하게, 아, 우리 씨가 그 말로 듣던 그분이에요?
네.
와우, 우리 연예인들이 난리야. 우리 씨랑 일하고 싶다고.
네.
그래서 저한테 자기가 비밀병기가 있다고.
네네.
비밀병기가 있다고. 그래서 뭔데요?
궁금하다.
그랬더니 야, 나와봐. 근데 세븐이
세븐이.
아!
17살 때였어요.
아, 그때 하신 거예요, 세븐을?
네, 그래서 우리 씨, 우리 스위티 애들도 중요한데 저 친구와 저의 비밀병기인데 저 친구 안 되면 전 죽습니다.
아.
전 망해요. 그러니까 우리 씨의 무게도 커야 되고 나도 힘을 많이 해야 되니까 우리 잘해봅시다.
네.
그래서 딱 등장한 게 이제 힐리스 타고 와줘라는 노래로 나와서
근데 센세이션 했죠.
아.
그래서 그때 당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발라드를 부르면서 저런 힐리스를 타고 노래하는 자체가 춤을 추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획기적이었었어요.
예. 그렇지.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게 먼저 궁금해.
진짜 궁금해.
예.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4살 때부터 꿈은 가수였어요.
아.
지금도 그 꿈은 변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도. 근데 그렇게 가수가 꿈이었을 당시에는 1980 몇, 막 이랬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지금처럼 오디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구의 소개로 가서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연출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치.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아는 분의 소개로 가수 지금 유현상 사장님이에요.
예.
네네네네.
유현상 사장님이 저희 사장님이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회사에 들어가서 연습생을 한 2년, 고등학교 1학년 때죠.
어. 네.
2년을 맞추고 거의 3학년 들어가기, 그러니까 2학년 마무리쯤 무렵에 음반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내서 그때 당시에 예, 그쵸.
일찍 시작했네, 가수기를.
18 마무리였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저희 회사 이지연이라고 바람 멈춰
네. 아,
바람아 멈추어다오.
그쵸, 그쵸.
최고였죠.
뭐 그 누나가 저희 회사의 거의 이제 메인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었을 당시인데 음반을 내고 그때 당시에 인기가요도 아니야.
네.
그 무슨 가요 톱10,
예.
네네.
그 젊은 행진 이런 거 몇 번 나갔는데 나갔죠.
예. 나갔어요? 예.
나가서 활동을 하고 아 이제 나는 왜 그때 당시엔 TV만 나오면 그냥 스타가 되는 줄 알았어 사실.
그렇지, 다 그렇게 꿈꾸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막 의상도 그게 코디고 이런 게 어딨어요. 그냥 이태원에 어디 여기 의상실 가가지고 단체로 맞춰 입고
예.
아, 예.
엄마가 메이크업 해주고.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 이제 나는 스타가 되는구나. 난 열심히.
그때 노래 생각나요? 안무나?
그럼요.
조금이라도?
LP판도 있는데요.
갑시다. 조금만 보여주세요. 그 당시, 그 당시.
그때 뭐예요, 이름이?
예.
제목 이름이?
그때 이름은 하운수였어. 하늘의 은하수, 하늘의 은하수의 별이더라고. 하운수.
진짜, 예. 혼자 솔로였어요? 아니, 그룹? 솔로?
솔로였어요.
자, 갑시다. 자, 소개해 주시죠.
새롭게 준비한 정말 보석 같은 신인입니다. 하운수 나와주세요.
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귀여운 그대 춤추는 모습 너무나 아름다워요.
안무가 그거야?
동둥동둥동둥. 아니 안무는 화려했지만 여기 차 안에서.
아,
근데 그거를 그거 진짜 그 노래가
이야, 지금 기억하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예.
전 너무 싫었었어요.
아, 싫었다고요?
저는 왜 그 나이 때쯤이면 감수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멋있는 노래 하고 싶었는데 너는 약간 좀 날라리
예. 그렇지.
땅땅 따당땅.
기질도 있고 약간 좀 귀여운 느낌으로 해야 하니까 넌 귀여운 걸로 가. 그래서 그 토끼춤 같은 걸 췄어요. 그 당시에.
예, 이렇게.
아.
너 귀여운 그대 춤추는 그렇게 해가지고 뭐 활동을 하다가 그 이지연 누나가
<laughs> 네.
예.
갑자기 돌연 미국행을 선택하게 돼요.
맞아, 맞아. 그때 갑자기 미국 갔어.
아, 엄청난
사랑 찾아
예.
스캔들이었죠. 예.
떠나면서 회사가 쫄망한 거예요.
예. 어?
그 누나 하나 때문에 먹고 살던 회사가 그 누나가 활동이 끝나니까 그 나머지 가수들은 눈에도 안 들어오게 된 거죠.
예. 아.
와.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세바퀴 프로그램에 나가서 유현상 씨가 나온다고
네.
예, 예.
나갔잖아요.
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래서 거기서 유현상 씨 저를 모르는 거야.
몰라요?
그래갖고
기억을 못해.
김구라 씨가 혹시 유현상 씨 저기 김우리 씨 아니야? 그랬더니 어우 잘생겼는데.
얼굴 많이 변했어.
그래갖고 저 하운수예요 이랬더니 운수야 미안하다 이러면서 그때 끌어안고.
예. 아니, 지금 조성하 씨가 변해서 몰랐을 거야 그랬는데 그 말은 사실이에요?
아니 변한 거는 우리 셋 다 얘기하지 말자고. 우리 뭘 셋 다 그 변한 걸 얘기를 해.
이거 봐. 난 몸 밑으로 손댔어.
아유 그러니까 아니 뭐 밑인 위든 뭐 변한 거에 대한 얘기하지 말고 세월이 지나면 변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예. 그럼요.
근데 그걸 꼭 그 당시에 저희 와이프를 만났었어요.
아무튼, 예.
소개로.
아, 예.
18이었는데요, 그 당시?
19대 만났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이상형이었어요.
와이프를?
왜냐면 그때 당시 강수지 뭐 그런 하수빈 이런 여리한 저는
여리여리.
아.
그런 스타일이 좋아서 근데 소개를 받고 와이프가 저를 너무 싫어하는 거야.
예.
너무 싫어. 정말 싫어해도 싫어해도 그렇게 싫어할 수가.
하지만 우리 씨는 너무 사랑하고,
너무 사랑하고. 근데 그러면서 끝까지 따라다니고 막 그 집에까지 가갖고 장모님한테 꽃다발 주면서 나는
어.
아.
그렇게 그런 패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만나고 있는 상황에서도 꿈은 포기를 할 수가 없어서
예. 예.
예.
또 한 번의 시도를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땐 3인조로
또 솔로로? 3인조.
아, 여기,
자, 튀는 아이.
튀는 아이라고.
튀는 아이.
튀는 아이.
튀는 아이.
요거 맞죠? 요거 맞죠? 지금요.
이름들은 거창했어.
예, 예.
하연수 튀는 아이다. 누가 봐도 1위감이죠.
예. 우리 또 안 되는 거야.
근데 뭐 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하.
아.
너무 이제 그땐 좌절감이 오면서 뭐를 해먹고 살아야 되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진짜 이제 그때부터는 현실이잖아요. 이제 나이는 23이 됐고,
그렇죠. 네.
이 와이프도 있고 애기도 있고 그때는.
그때 이제 근데 그 당시에 참 철이 없었죠.
응.
그러니까 지금의 저희 와이프가 없었으면 저는 없었다는 생각을 요즘에 너무 하는 게 그렇게 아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꿈을 쫓아가겠다고 하는 남편을 보면서 그 자기의 꿈은 다 없애고 자기
아. 네. 네.
그러니까 대단하지.
아이를 키우는 그 여자가 지금 와서 나는 너무너무
아.
지금 돌아보니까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정말 어려운 일이죠, 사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니야.
이제 스타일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뭐를 해먹고 살아야 되나 생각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 안무를 가르쳐줬던 분들이 그 프렌즈, 지금 엄정화 씨, 뭐 김완선 씨 했던 그
네. 네. 아!
맞아.
팀이에요.
네.
그 팀에서 신효범 씨가 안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안무를 배우고 그러니까 거기 팀이었죠.
네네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친구가 형은 가수할 때 형이 옷을 직접 제가 그 팀 할 때 옷을 직접 제가 만들어 입었거든요.
아, 튀는 아이들 할 때.
예.
예.
어.
형 그런 재주가 있는데 그런 재주를 계속 살리면 어때요? 그래서 그때 당시엔 다 질풍노도의 시절이었어요. 그 댄서나 이런 친구들이.
예.
내가 그런다고 그걸 어디서 표현을 해? 그랬더니 형 신효범 누나 한번 만나볼래요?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신효범이 되게 스타잖아.
그때 스타였잖아요.
스타잖아요. 되게 스타잖아요. 근데 아, 그 누나가 나를 만나서 나랑 하겠어.
예.
형 부딪혀 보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 누나가 스타일리스트를 구했더니 스타일리스트가 없는데 좀 너를 그러니까 누구랑가를 소개 좀 시켜달라고 해서 저를 만난 거예요. 근데 누나가 되게 남자 같아요.
네. 네.
이게 좀 오지랖도 넓고.
네.
그래서 만났는데 야, 너가 김우리냐? 이렇게 된 거예요.
네.
너 그러면 잘할 수 있어 이 새끼야? 그러면서 되게 남자처럼. 근데 저는 그런 분들하고 성향이 오히려 잘 맞는 거예요.
아,
아예.
오히려.
센 여자랑 잘 맞아.
그래서 야, 너 그래 너 메이크업 할 줄 아냐?
시원시원하게.
근데 메이크업을 해야 되나? 너 그러면 뭐 머리도 할 줄 알아? 그래서 일단 네라고 한 거예요.
그냥 무조건
일단
아,
메이크업도 내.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그런 스케줄 있으면 그러면 우리 그때 당시 건바이건이죠.
하고 싶어서. 아, 그치.
네.
회당.
프리랜서네.
그 프리랜서죠. 회당으로 내가 일 있을 때마다 부를게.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음반 나올 거고 할 거야.
예. 예.
그런데 그때부터 못한다는 소리가 듣고 싶지 않아서 새벽에 조성아 누나 제자였어요.
네. 네. 네.
지금 생각하면.
네.
어머,
그 조성아 누나 제자였던 그분한테 메이크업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제가.
어머, 어머, 못했는데?
오.
못했어요. 새벽에 나가서 그 누나 웨딩을 했어요.
네.
어.
어깨 너머로 가서 한 달 동안 정말 어떻게 라인을 그리는지, 어떻게 하는, 뭐 머리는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눈여겨보다가
네.
어머, 어머, 세상에.
효범 누나한테 시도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미친 거죠.
했어요?
그치.
지금 생각하면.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그 당시는 정말 다 해야 됐던 시절.
와.
그래, 다 해야 됐어요.
옷도 하고 얼굴도
다 할 줄
얼굴 다 해야
하고 헤어도 하고.
알아야죠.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가격.
붓 이렇게 돌돌돌만 그 붓을 쫙 펼쳐서 누나 제가 이제 해드릴게요 하면서
네.
자, 처음에 했어요. 머리도 하고 얼굴도 했어.
했어요.
반응.
야, 너 되게 잘한다?
오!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봐도 누나가 야, 미용실보다 낫다 너.
오!
우리가 화면 찾아볼게요.
오!
혹시 그 처음에 했던 화장
찾아보세요. 그게
어떤 앨범입니까?
생각나요?
지금 뮤직비디오 홍종호 감독이 찍은 거예요.
네.
그때 그거의 뮤직비디오 감독이 송종호 감독 그때 되게 잘 나갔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 메이크업도 예쁘다고 하면서 그때부터 누나가 저한테 신임이 생기고 우리 스타일리스트는 못하는 게 없어.
오. 네.
저 새끼가 싸가지만 없지 다른 건 다 잘해.
어머머머.
그러니까 그런 약간 툭툭 내뱉는 말이 저를 사랑한다는 느낌이 항상 있었던 분인 거예요.
그게 또 칭찬이네.
아.
할 수 있는.
칭찬이죠. 근데 그걸 제가 꽁하게 받은 게 아니라 아이 누나 막 이러면서 또 받아 이렇게 치니까
오.
네.
그게 궁합이 잘 맞게 됐고.
그러면 우리 씨 여기서 궁금한 건 가수의 꿈을 꿨던 사람인데 갑자기 어떻게 보면 스타일리스트 한다는 게 꿈을 완전히 바꾸는 거잖아요. 돈이 급했던 거야? 아니면 뭐라도 해야 됐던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그것 또한 재밌는 저의 작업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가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꿈이 있었어요.
아.
연주를 놓지
너
연장선상에서.
말아야겠다.
A형이지?
예.
야, 그게 시작인 거예요?
예, 연주를 놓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근데 사실은 신효범 누나를 하면서 만족을 할 수 없었던 부분이 하나가 있었어요. 왜냐면 저는 여자 옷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 아니라 남자의 멋있는 옷을 만들고 싶었던 것도, 그러니까 내가 가수의 무대에 올라가면
어떤 거요? 네.
입고.
난 이런 옷을 입고 춤을 추고 노래를 했을 텐데라는 약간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때 마침 태사자를
그런 배고픔이 있었구나. 네, 아쉬움에.
태사자.
어떻게 맡게 돼요, 제가.
퇴사자는 진짜 스타일.
근데 효범 누나가 너무 저를 칭찬을 방송마다 하고 다니고 이러니까 걔가 누군데 누군데 하면서 소문을 들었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저한테 한번 미팅을 와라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게 됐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퇴사자가 갑자기 대박이 나고 저도 같이 동반상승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일이 밀물듯이 들어오는 거예요, 정말.
대박이 났죠. 아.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한테 direction을 하게 돼요, 제가. 무대에 가서 마이크 그렇게 안 잡으면 안 돼? 춤은 이렇게 추면 안 돼? 옷을 내가 했었던, 내가 그렇게, 내가 너네처럼 가수를 했더라면 난 그렇게 했었을 것 같아.
왜냐, 자기가 했었으니까.
그럼 그래서 사실은 기획사에서 저를 섭외하는 것보다 가수들이 저를 섭외하는 경우가 더 많았던 이유가, 저 형, 저 오빠 옷을 되게 우리가 입고 싶어하는 옷을 만들어줘.
그렇지. 본인이 입고 싶었던 거 있었으니까.
제가 디자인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옷을 만들어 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그냥 단지 가수가 무대에 올라가서 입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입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게 확실했었어요. 저 taste가.
예.
그래서 그런 왜 음반 노래 나오면 회사에서 음반 들려주면 제가 이거 포인트에서는 이런 신발 신었으면 좋겠고 이런 데서는 마법을 좀 폈으면 좋겠고 그런 기획에 좀 참여하게 돼요.
아니, 진짜 내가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스타일리스트 direction의 시작인 거지.
그죠, 그죠. 그게 시작이죠.